정사면체의 성질들을 몇 가지 정리를 해볼게요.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기억하실 만한 내용은 요 3대1이 된다, 요거 하나 정도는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나머지 것들은 당연한 것들이 절반 정도고요. 그리고 이런 식의 단면을 생각해보자, 뭐 이런 것들이니까 확인하시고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정사면체를 그리는 방법부터 얘기를 해보면요. 바닥에 어떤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놓고 출발합시다. 바닥에 이런 삼각형을 그려놓으면 요쪽에 있는 꼭지점에서 이 면에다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무게중심에 떨어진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. 그럼 이 바닥에 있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잡아요. 뭐 여기쯤 있겠죠. 중점에 이어서 2대1인 점. 그리고 여기서 반대로 이렇게 위로 올려요. 수직으로. 이렇게 위로 올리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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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으면 정사면체를 그릴 수 있겠죠. 정사면체를 그릴 때 좀 잘 그려야 될 필요가 느껴지면 여기서부터 그리세요. 바닥부터 그리시고요. 특히 이 높이가 여러분 인식에서 수직으로 서 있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거든요. 정사면체를 대충 그려서 얘가 삐딱하게 나오면 문제가 삐딱하게 풀려요. 점수도 삐딱하게 나오고요. 그래서 얘가 수직으로 서 있다는 걸 살려서 그려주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요. 확인해 볼 만한 게 두 면이 이루는 이면각을 구하면 그 코사인 값이 3분의 1이 나옵니다. 뭐 모든 면의 넓이가 같잖아요. 이 면이 이렇게 있으면 이 면의 바닥으로 정사영 내린 게 이렇게 되니까요. 요 정사영 떨어뜨린 게 요 바닥의 3분의 1을 구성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넓이가 3분의 1배가 되니까 코사인 세타가 3분의 1이다. 이걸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건 아마 중3 때 여러분이 다루셨을 텐데 뭐 한 변의 길이를 A라 그러면 얘가 2분의 A고 얘가 2분의 루트 3A고 그럼 얘가 그거의 3분의 1이고 또 뭐 높이가 어떻게 나타나고 뭐 이쪽에서 피타고라스를 치던가 이 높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A에 대한 식으로 쓸 수 있어야 되고요. 그런 작업은 한 번 정도는 해보셔야 돼요. 그 다음에요. 요건 그냥 당연하다 받아들여 주시고요. 여기 내접구가 이렇게 있으면 내접구의 중심이 요 높이라고 부르는 요 높이라고 부르는 요 선분 위에 존재하는데 요 내접구의 중심이 요 높이를 3대 1로 쪼갭니다. 얘를. 요것도 뭐 많이 나오는 문제라고 하긴 뭐한데 그래도 나왔을 때는 얘를 알고 있으면 훨씬 편하게 다룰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상식으로 알고 있었으면 하는데 요거를 3대 1로 쪼갠다. 일단은 쉽게 증명하는 방법이 그냥 아까처럼 이 A에 대한 식으로 쓰고요, 높이를. 그 다음에 여기까지 거리랑 뭐 이게 옆면까지 어떤 다른 면까지 거리랑 같다. 이거를 직접 풀어주셔가지고 3대 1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도 있고요. 조금 약간 멋있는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요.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이어요. 요 설명하기 전에 우리 어떤 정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요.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잡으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잘랐을 때 요 삼각형 3개로 정삼각형을 나눌 수 있잖아요. 이렇게 3개로. 그럼 요 삼각형 하나가 전체 정삼각형의 넓이의 3분의 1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높이가 3분의 1이 되니까 여기가 2대 1이다. 이런 식으로 요걸 2대 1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. 마찬가지로 요렇게 자르면요.
요 파란색 사면체가 지금 좀 납작한 사면체, 얘가 전체 사면체의 4분의 1이 되거든요. 왜냐하면 전체 사면체, 요 파란 사면체랑 똑같은 걸 4개를 끼워 넣을 수 있어요. 이쪽 면을 밑면으로 이렇게, 그다음에 이쪽 면을 밑면으로, 이쪽 면을 밑면으로 4개를 끼워 넣을 수 있으니까 요 파란색 사면체랑 요 전체 사면체는 그 높이가 4분의 1이 돼야겠죠. 요게 그러니까 3대 1이 된다. 이런 식으로 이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고요. 뭐 직접도 한번 구해보시고요. 하여간 요 3대 1이란 걸 알고 있으면 꽤 편할 때가 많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좀 기억해 주셨으면 하고요. 4번. 정사면체가 이렇게 있으면요. 이런 식으로 아무렇게나 그리면 좀 높이를 이렇게 그었을 때 얘가 지금 무게중심이 아닌 것 같으니까 좀 무리가 생긴다고요. 변 하나를 잡고요. 이 변의 중점을 이렇게 잡아서 얘랑 이쪽 꼭지점, 이쪽 꼭지점을 이렇게 연결하면요. 요 면이 지금 요 선과 수직이거든요. 그거는 얘가 지금 수직이고 얘가 수직이니까 그러니까 이 면 자체가 얘랑 수직이다. 다시 말해서 이렇게 가르면은 얘는 그 정사면체를 정확하게 반으로 딱 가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 평면으로 자르는 단면, 요 단면의 존재에 대해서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얘랑 얘랑 얘도 수직이다. 이런 것도 한 번쯤 보인 적 있으시겠죠. 그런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주보는 두 면 사이의 거리. 그건 뭐냐면은 요 변, 마주보는 두 변, 요 변하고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요건 꼬인 위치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요 중심을 잡고 중점을 잡고 요 중점을 잡아서 연결하면요. 얘가 여기도 수직이 되고 여기도 수직이 되거든요. 요 내용이 지금 4번에서 나오는 거죠. 요 면이 얘랑 수직이니까 얘는 얘랑 수직이다가 나오고요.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니까요. 그럼 요렇게 구한 요 거리가 요 변과 요 변 사이의 거리예요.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 사이의 최단 거리거든요. 그래서 요 내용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6번은 뭐냐면요. 사면체가 이렇게 있으면요. 이건 정사면체가 아니라 임의의 사면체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는데, 사면체가 이렇게 있으면 얘를 어떻게 자르는 거냐면요. 이쪽을 이렇게 t 대 1-t로 자른다고 생각해 볼까요? t 대 1-t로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를 t 대 1-t로 자른다고 해볼게요. 여기를 t 대 1-t로, 여기를 t 대 1-t로 자르면 당연히 얘가 얘랑 평행하겠죠? 뭐라 그러더라? 뭐 하여간 평행하죠, 맞죠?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잘라요. 여기를 1-t 대 t로 잘라요. 1-t 대 t로. 그럼 요 삼각형에서 보시면은 얘가 얘랑 평행하겠죠, 맞죠? 이렇게 되고요. 여기도 이렇게 평행하게. 그럼 여기가 1-t 대 t가 되겠죠. 그러니까 사면체에 있는 요 네 개의 변을 각각 t 대 1-t로 적당히 나누시면요. 요렇게 단면을 얻을 수 있거든요.
요 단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일단은 요 변하고 요 변하고 요 변이 서로 평행하니까 얘가 지금 평행하고요. 얘하고 얘하고 얘가 평행하니까 요거 자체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죠. 맞죠? 이게 뭐 고슈사변형의 중점 연결을 해서 만든 평행사변형이다. 고슈사변형이란 게 뭐냐면 네 점이 평면에 있지 않은 사각형을 얘기하거든요. 뭐 그냥 이름만 멋있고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. 어쨌든 간에. 그래서 이런 단면을 생각해 보시면 일단은 요 놈은 요 놈이랑 평행하고 요 놈은 요 놈이랑 평행하니까 요 각은 얘랑 얘랑 이루는 각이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정사면체에서는 이게 직각이 되고요. 임의의 사면체에서는 얘랑 얘랑 이루는 각을 여기서 찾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요 t값을 조절하면서 요 깊이를 바꾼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예를 들면 t가 엄청 작으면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. 그림이. 요렇게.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말하자면 요 사면체를 끝을 이렇게 점인다 그러나? 이렇게 끝을 이렇게 잘라내는 모양이 되는데 걔를 t를 키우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얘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안으로 쭉 들어가다 보면 나중에는 저 바깥쪽을 이렇게 살짝 뜯어내는 그런 식의 모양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러면 저렇게 만들어진 사각형이 언제 넓이가 최대냐 그러면 t가 2분의 1일 때 중점들을 잡아서 했을 때가 뭐 최대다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요. 뭐 이런 식의 단면, 그러니까 마주보는 두 변인데 얘랑도 평행하고 얘랑도 평행한 단면이 되거든요. 그런 단면으로 잘랐을 때 이런 놈이 나온다. 뭐 이런 사각형이 나온다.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으시면 나중에 이게 꼬인 위치를 연구할 때도 저게 되게 좋거든요. 되게 좋은 설명이 되고 요거 자체가 문항으로 만들어지기도 하고요. 뭐 넓이가 언제 최대인가 뭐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저런 단면이 존재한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